안녕하세요, 도율입니다. 오늘은 뒷산에서 보석깨기라는 게임을 할 건데요. 일요일에 한 번씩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게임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건데, 이 게임은 그냥 뭐 뒷산에서 그냥 광산 깨는 게임이에요. 말 그대로. 하지만 여기에서 코스튬을 사서 이 드리 코스튬은 속도가 빨라지는 거고요. 이 백핸드는 주변의 광산들을 다 캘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이 황금은 골드를 두 배로 주고요. 삼십 배구나. 이 해머 코스튬은 음, 등등등해서 체력이 두 배가 되고 선전의 입장료가 절반이 된다라고 써있죠. 이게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전 다 소개해드릴 수 없으니까 제가 자주 쓰고 있는 것만 해드릴게요. 자, 이제 이 저스코스튬은 이 아, 아래 이 구슬 모양 있죠? 이것을 백 개 모아야지 살 수 있는데 이건 뭐 상관이 없어요. 그냥 코스튬인데 제한된다라고 써있는데 몰라요. 이거는 여기 힘의 시련에서 자주 쓰이는 건데 자주 많이 쓰, 쓰고요. 자, 이 게임을 보, 보, 보고 하긴 한데, 와, 이제 이거 엄청 빨리 나가네. 옛날에 사백 레벨 때 했는데 하나씩 하나씩 나가더니 지금은 육백 레벨 찍으니까 그냥 칼처럼 쭉 나가네. 진짜 칼 같아. 여기 멀티플레이도 가능하고요. 이런 거는 숙대의 증표는 한 시간 자만 얻을 수 있는 증표인데, 이에 코인이 그냥 마, 많이 증가하는 건데, 저, 저는 뭐 많이 쓰고 있, 아니 쓰고 있는 게 아니야. 샀긴 한데 난 자주 자주 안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저는 그냥 많이 사고 있어요. 뭐 골드 많이 사고 있어요. 황금 출입증은 이 황금, 여기 보면은 황금 출입증이 이제 가능이라고 써있잖아요. 그래서 이게 필요한 겁니다. 이게 있으면은 여기를 열 수 있고요. 음, 이거는 금, 금광산이랑 똑같은데 이건 다이아 출입증이라서 여기 다이아가 있고요. 판타지는 여기, 여기 위에 제가 여기, 여기까지만 했고, 이거는 제가 안, 안, 안 열었기 때문에 이건 미스릴이라는 건데 다른 광석도 많이 있어요. 네, 도감 이렇게 있는데 저는, 저는 고석이 아니기 때문에 이만큼만 했는데 더 많은 이 해초, 해초 같은 거 보인다. 이거 돌 진주인가? 몰라. 이게 여기 흑진주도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그냥 진주종이고 이거는 지금 공사 중이고요. 제가 이번엔 다른 걸 소개해 드릴 건데 이거는, 이거는 속도의 증표 그런 건데 이거는 속도의 증표 하드를 클리어를 하드를 그 통과했다는 증표로 하는 건데 이거는 저, 저같이 하는 분들이 아니라 이 힘 레벨이랑 다 레벨 사백씩 찍으면은 이걸 아니 삼백씩 찍으면은 이걸 얻을 수 있을 거예요. 네, 이거는 속도 증표. 저는 이거 엄청 많이 얻었고 진흙의 증표 제가 오케이. 아침반은 이건 좀 좋은 거긴 한데 이것은 원래는 이게 없으면은 주변에 깜깜한데 이게 있으면은 그, 그, 거, 주, 그 주변이 다 밝아지고 이거는 팔백씩 증가하는 거고 이거 이백씩 이거는 광물 캐지 않는 동안 이동 속도가 점점 증가하는 거고 이거는 그냥 튼튼하지만 평화로운 신발이라고 써있고 이게 진짜 좋은 거예요. 왜냐면 악몽 선택 시 돌진은 날개라고 써있죠. 이렇게 이거는 이거는 멀리서 저격하는 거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 요 이거 드리코 쓰면 된답니다. 자, 이거 해볼게요. 이렇게 원래는 이런데 이렇게 달려가요. 그 다음에 제가 자주 쓰고 있는 것 바로 앞서요. 근데 이게 왠지 여기가 캐기가 좀 힘든 것 같아. 천 레벨 찍어도 안 되니까. 우선 저, 제가 저는 이만큼 모아놨거든요. 그럼 이제부터 몇 레벨? 과연 십팔 레벨 되네.
우선 이걸 다 레벨업 해주고 십팔 레벨 되니까 우선은 여기, 여기 환생은 절대 하면 안 돼요. 초보들, 초보들 분들은 십만 원 모아서 할 수 있겠, 있겠지만 십만 원 모으기도 힘들어요. 초보자분들은. 그래가지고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그 큰, 그 고수들 분들도 저만큼 큰 분들도 환생을 많이 하실 거예요. 그, 그치만 이 레, 옆에 있는 그 달리기 모양 있죠. 달리기 모양이랑 그 마법 그거 다 아래 있는 것들이 그거 달리기 있는 것까지 합쳐서 다 그게 없, 레벨이 다시 영부터 초기화 되거든요. 근데 저는 요즘에 초기화 한 것 때문에 나쁜 기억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안, 하, 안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이제부터 시작해 볼게요. 제가 이, 이 게임 말고도 다른 게임을 이제 많이 소개해 줬기 때문에 이제는 게임을 깔 게 없다 하시면은 이걸 제 티비를 보고 구독, 좋아요도 해주시고 이 제 티비 채널에서 하는 게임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. 저는 유료 게임은 안 할 거고요. 막 이런 모바일 게임이나 컴퓨터 게임은 안 할 거예요. 왜냐면 모바일 게임이나 막 그런 배경화면이랑 막 그런 것만 소개해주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게임 걱정은 하지 마시고요. 제가 유튜브에서 막 이상한 현상들 막 이런 거는 안 할 거기 때문에 막 그런, 그런 영상 해달라고 하시지 마시고 저는 그런, 그런 영상을 보시지 않은 게 좋아요. 왜냐면 막 무서운 거 안 좋아하시는, 무서운 거 막 꿈꿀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추천하지 않, 않아가지고 안 하는 거고요. 저도 옛날에는, 전 지금 어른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안 무섭기 때문이지만 어린이들 분들은 무서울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제가 장난감 리뷰 영상도 해줄기 때문에 지금 제 옆에 있는 거는 제가 요즘에 엄청 많이 갖고 좋아하는 그 장난감인데요. 저는 어른이기 때문에 장난감 많이 가져놀지는 않긴, 않는데 이게 너무 재밌어서 제가 하는 건데요. 그래가지고 제가 하기 전에, 이 리뷰를 하기 전에 먼저 다른 거를 우선 찍을 거예요. 뭐냐면 그 군인 키우기랑 우주, 그 우주대전쟁이랑 그 먼저 하고 하는 건데 오늘 안에 두 개 다 하겠습니다. 군인 키우기. 그, 다, 그 다음, 그, 그 다음 주 일요일 날에는 뭐, 그, 뭐, 그 스피너 영상을 찍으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, 소개해드릴 게임이 있으면 모바일 게임로 추천해 주실 게임이 있으면 추천해 주세요. 이제는 말 없이 하기 시작하겠습니다. 저 오늘, 오늘 안에 찍는다고 했죠. 이 게임은 너무 재미없기 때문에 그냥 바로 오늘 키우기 해야겠다. 이런 거는 제가 다 키우기, 키우고 있, 있었던 거기 때문에 다음에 다 소개해 드릴 거예요. 제가 이거 다른 것도 해, 해봤는데 다른 종류도 이, 이게 제일 낫지 않고 다른 게 제일 낫더라고요. 일. 이겼다. 이렇게 승리했고. 우선 제가 탱크랑 그 잠수함까지 했기 때문에, 자, 오늘의 할 게임은 저기 <laughs> 미사일 게임을 우선 해볼게요. 그것도 재미없을 것 같아요. 이것도 왠지 재미없을 것 같아. 아, 이미 했었지, 맞다. 오케이. 제가 이 정도는 키워놨기 때문에 뭐 설명은 안 해도 되실 거예요. 설명란에 저기 있기 때문에 그냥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대포를 업그레이드해서 막 이런 몬스터들을 잡는 게임이에요. 노가다 게임. 제가 요즘에 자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백, 이백이 필요하다. 발사 속도 업그레이드. 엄청 빠르다 이제. 오! 코인! 이천 몇 코인 획득.
오케이. 오케이. 원점 킬. 오케이, 이거 칼 모양도 먹어주고. 공격력 증가. 어, 또, 아, 전기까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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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써 이만큼 모았네. 코인 다 있어. 아, 보스 잡아야 돼. 근데 제가 여기 노가다 게임인데 제가 궁수 키우기를 이름만 들어봤는데 안 해봤어요. 그래가지고 저 다음에 또 찍을 거기 때문에 궁수 키우기는 추천 안, 하, 안 해도 되고, 제가 게임 깔 게 없으면은 그게, 그거라고 게임 깔 게 많으면은 궁수 키우기를 추천해드리려 합니다. 그러면은 여기까지 할게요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좋아요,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그러면 다음 일요일에 만나요. 그러면 끝!